본가 숯불 닭갈비 단구시장 내 모퉁이 본가 숯불 닭갈비.
팔이 계속 그랬잖아. 근데 주사는 한 5개월은 괜찮잖아. 5, 6개월은. 근데 또 아프고.
안에는 이렇게 넓고 깨끗합니다.
근데 다리가 나는 좀 많이 이제 좋아졌어?
이 오픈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?
달방?
달 반 오픈.
<laughs> 두 달도 아직 안 됐어.
네, 참이슬하고 카스 하나 주세요.
고추장 삼겹살, 닭목살, 숯불 닭갈비, 번데기도 주고 김치도 나오고 파절이도 나오고 김치도 나오고 묵은지도 나오고.
이제 이거 이 사이즈가 마음에 드는 거잖아.
고추장 삼겹살 1인분 12,000원, 2인분입니다. 색깔이 엄청 아름답고 예쁩니다. 한번 먹어봅니다. 그리고 계란찜도 나옵니다.
차라리 파프리카 필요하면 가져가. 뭐 고기가 주 저기라 주는 것도 뭐 나도 많지 많이
양념의 깊이가 깊습니다. 다른 집에 비해서
안 달고.
맛집. 뿔 닭갈비 간장 1인분 시켰습니다.
저기 한동안 가다가 너무 다른가 했는데
1인분 12,000원. 간장 베이스 숯불 닭갈비.
나 잘 모르겠어. 그냥 언니 있을 땐 있고 근데 어쨌든 뭐
이게 되게 부드럽고 맛있습니다.
신기하지?
닭목살 15,000원 1인분입니다.
나 지금 오빠가 닭목살 시키라길래 내가 가서 닭목살?
근데 안 먹어봐서.
그런데 그 닭목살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 닭목살이 아닙니다.
근데 니 저거 먹어봐야지. 나는 저거 먹을 거야.
맛 보겠습니다.
말렸다고.
뼈를 바른 닭목살입니다.
목살.
숯불 닭갈비 간장 강추입니다. 맛이 부드러우면서 독특합니다.
이제 또 진중에 쓰고 내니까 이걸 또
닭목살구이, 이 집 최고의 맛집입니다. 이 요리가. 그런데 처음부터 먹으세요. 양념 베이스가 이 집은 너무 강해서 이거는 처음부터 먹어야 됩니다. 닭목살구이 맛있습니다.
김치에서 먹으면.
잔치국수 3,000원. 이 집은 속속들이 다 맛있습니다. 이 잔치국수까지 맛있습니다.